딱 무슨 맛이냐면 진짜 맛있는 맛있네요.
맛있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새미기업에서 고구마 라떼용 신제품 2종 군고구마 베이스와 자색고구마 베이스 제품이 새롭게 나왔습니다. 기존의 페이스트 제품들 익숙하게 많이 알고 계시고 사용해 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베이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스 형태로 돼 있어 가지고 매장에서 보다 간편하게 음료를 제조하실 때 더 좋은 타입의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럼 두 가지 제품 이용해서 메뉴 직접 만들어 보면서 관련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군고구마 베이스 제품 이용해서 아이스 라떼 메뉴 만들어 볼게요. 14온스 컵에다가 영암산 고구마가 함유되어 있는 고구마 베이스 제품을 80g 담아주시고요. 얼음을 120g 넣어줍니다. 페이스트하고 다르게 굉장히 이제 흐름성이 좋은 타입의 물성이기 때문에 이렇게 얼음 먼저 넣고 우유랑 용해해도 굉장히 쉽게 용해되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스푼으로 가볍게만 저어줘도 보시는 것처럼 소스 형태의 제품이기 때문에 우유하고 굉장히 잘 혼합 희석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군고구마 라떼 아이스 메뉴가 완성이 됐고요. 이어서 바로 이제 따뜻한 메뉴 군고구마 핫 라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80g 제품을 12온스 컵에다가 담아주시고요. 스팀 피처에 우유를 담아서 240g 스팀 밀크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팀 밀크를 부으신 후에 소스가 잘 용해될 수 있도록 바스푼으로 잘 섞어 주시고요. 위에다가 고소한 아몬드나 땅콩 분태 같은 것들, 저는 지금 땅콩 분태로 이렇게 토핑해서 완성해 보도록 할게요. 군고구마 라떼 한 메뉴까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군고구마 소스 맛보러 왔습니다. 군고구마 소스라고 해가지고 되게 신기했어요.
네.
이게 베이스라고 해가지고 액상 형태의 이제 소스 바로바로 용해해서 쓰실 수 있도록 나온 건데, 특별히 군고구마가 붙은 이유가 있나요?
군고구마는 지금 해당하는 원물이 사용된 게 일단은 영암산 고구마하고 인도네시아산 고구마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실제로 군고구마 퓨레를 함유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군고구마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됐고요. 실제로 먹어보면 맛도 기존의 이제 고구마 페이스트하고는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아이스 먼저 만들어 주셨는데
고구마라는 아이템이 뭐 찬바람 부는 계절에만 즐길 게 아니고 이렇게 여름철에도 딱 먹기 좋을 것 같다라는 데서 이제 시작을 해서 테스트를 했고요.
맛있네요.
맛있어요. <laughs>
딱 무슨 맛이냐면 진짜 맛있는 고구마 케이크.
고구마 케이크.
시원하고 달달한데 그 매장에서 바로 샀을 때 먹는 그 신선한 고구마 케이크의 맛이 나요. 이거 여기서 전체적으로 뭔가 과하지 않으면서 그 고구마 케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도 식감도 둘 다 부드럽거든요. 그 케이크. 근데 이 음료가 뭔가 그걸 좀 형상화한 것 같은 느낌도 들면서 굉장히 맛있네요.
그쵸.
이게 고구마랑 시원한 거랑 어떨지 좀 잘 몰랐었는데 오, 이게 생각보다 더 맛있네요.
고구마 케이크 표현이 확 와닿네요. 무슨 얘기 하시는지 <laughs> 확 알 것 같습니다.
저 고구마 케이크의 맛이에요.
네.
이게 고구마 케이크 라떼라고 하셔도 <laughs> 괜찮을 것 같은.
아, 고구마 케이크 라떼 괜찮은데요?
네. 그러면 따뜻한 것도 먹어볼게요.
네, 한 메뉴도.
일단 핫으로 먹어보니까 그 페이스트에 되직한 제형으로 만든 음료랑 맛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소스 형태로 된 제품으로 만들었다 보니까 어떤 전체적인 그 식감이나 이런 게 더 보슬보슬한 그 우유 거품이 더 잘 느껴지는 것 같기는 해요.
기존의 페이스트가 조금 약간 묵직한 무거운 느낌이었다면 요거는 더 이제 가볍고 실키한 그런 촉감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요거는 우유 거품을 즐기는데 좀 최적화된 음료 같아요. 한 메뉴는 부드러운 고구마 우유 거품을 잘 이렇게 느낄 수 있게 도와주는 제품인 것 같아서 페이스트를 별도로 이렇게 짜서 다른 통에 담아서 보관하시거나 뭐 만드시는데 이제 직원분들이 좀 숙련도가 부족할 것 같다 생각되시거나 여러 가지 좀 조건에 따라서 안 맞을 경우도 있으셨을 텐데 이 제품은 그런 상황 고려 없이 누구나 보관도 쉽고 바로바로 만들기 쉬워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만들 때 오늘 너무 편했습니다, <laughs> 메뉴가.
네, 네. 전남 영암이죠.
네.
전남 영암산 고구마가 함유된 고구마 베이스. 네, 그러면은 자색 고구마, 그 보라 색깔 고구마인데 요것도 한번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럼 베버시티 자색 고구마 베이스 이용해서 메뉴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자색 고구마 프라페 만들어 볼게요. 우유를 80g 넣어 주시고요. 자색 고구마 베이스를 120g 넣겠습니다. 블렌더에다가 장착시키시고요. 6번으로 블렌딩 해주겠습니다. 블렌딩 마친 내용물을 잔에다가 옮겨 담아 주시고요. 크림을 토핑해 주시면 됩니다. 토핑으로 땅콩 분태 올려줄게요.
자색 고구마 핫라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군고구마 라떼 만드는 것과 같은 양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먼저 자색 고구마 베이스 80g 넣겠습니다. 자, 스팀 밀크를 240g 부어주시면 됩니다. 소스가 잘 용해될 수 있도록 섞어주시고요. 땅콩 분태 소량 올려서 이렇게 두 가지 메뉴가 완성되었습니다.
네, 자색 고구마도 두 가지 메뉴 만들어 주셨는데 프라페 먼저 만들어 주셨는데 제가 오늘 아이스로 입을 마무리하고 싶어가지고 핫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자색 고구마가 좀 더 라이트한 느낌이 살짝 있는 것 같아요.
라이트한 느낌.
네, 근데 정말 저 같은 사람이 느끼기에는 정말 미묘한 차이긴 해요.
고구마하고 비교를 하면은 조금 더 깔끔한 느낌?
네, 아 맞아요.
조금 가벼운 라이트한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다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이 두 제품으로만 비교를 했을 때는 확실히 자색 고구마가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의 맑은 느낌이 있고, 군고구마 베이스는 아무래도 군고구마다 보니까 은은하면서 그 향적인 부분을 좀 더 자극시켜주는 것 같고, 자색은 이 색감에 대한 기대감을 충족시켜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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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맑고 어떤 깔끔하면서 이 고구마의 특성도 있으면서. 이어서 시원한 음료.
네, 시원한 프라페.
네. 자색 고구마 음료 할 때는 제가 일부러 요청을 드렸어요. 그냥 아이스로 할 수도 있는데 좀 다른 메뉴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얼음이랑 같이 블렌딩을 했다 보니까 식감이 달라졌어요. 이게 고구마 음료에서 식감이 이 얼음의 그 질감이 느껴지다 보니까 이게 마치 고구마를 먹는 듯한 <laughs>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음, 아,
전체적으로 이 고구마 같은 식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단순히 이제 아이스나 핫은 이제 맑은 느낌의 음료라고 한다면 이런 식감적인 차이나 또 이제 휘핑을 올리면서 재미적인 부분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이런 메뉴 있어도.
베버시티 신제품이죠. 그 기존의 페이스트 제품에서 어떤 사용 방법이나 보관이 좀 편하게끔 만들어진 이 베이스 제품을 베버시티 마켓에서 곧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
많이 방문해 주시길 바라겠으며 다음에도 또 좋은 제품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